오늘은 저의 인생 첫 협찬 제품으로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바로바로 실비김치입니다. Yes! 그래서 지금 짜파게티를 끓여볼 건데요. 사실 짜파게티가 아니라 짜장범벅을 끓여볼 겁니다. 저는 짜장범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짜장범벅이 저희 집 거의 이제 천장에 있어요. 확실히 짜장범벅이 아니라 짜파게티 범벅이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뚜두두두두. 이렇게, 근데 이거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았나? 이거 근데 마지막에 섞는 거 아니야? 어? 어? 정을 화스프까지 개봉한 후 면 위에 과립수를 넣고 끓는, 아! 다행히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물을 넣고 물이 끓는 동안 실비김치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비김치가 제가 받아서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바로 이것이고요. 서비스로? 이게 뭐죠? 오이 하나를 주셨어요? 제가 또 오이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네. 빠방. 우와, 이게 굉장히 여기 보이시나요? 맛없으면 연락주세요. 엄청난 자신감. 아, 해인사 원조 실비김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살짝 빈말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laughs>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니고 그냥 협찬이에요. 근데 와! 너무 흥분했다. 너무 흥분했다. 너무 흥분해. 좀 진정을 할 필요가 있고요. 진정을 좀 해볼까요? 주원양, 박주원양. 이 냄새가 약간 신선한 고춧가루 냄새가 나요. 아, 너무 튼실해서 지금.
아, 맛있겠다. 저 갑자기 배가 확 고프거든요? 이 주신 오이도 같이 먹을게요. 오이를 딱, 딱, 여기 딱. 말이 됩니까 이게? 아, 너무 맛있겠다! 여기에 살짝 앉아볼까? 여기 앉으면 딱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실비김치가 여기 있고요. 저는 맥주를 정말 좋아해요. 맥주는 저희 맨날 맨날 먹는 것 같아요. 기린 이치방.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인데요. 저 어머니가 일본 <coughs> 여행을 갔다가 사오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사실 거의 모든 요리에 이거를 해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배추 먹을 때도 살짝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먹는 거고요. 짜파게티에도 살짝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살짝 이렇게 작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면을 스치면 맛있을 것 같고, 이제 본격 실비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치즈를 돌려왔고요. 이거 흰쌀밥에 살짝 이렇게 싸가지고 김에, 그러니까 밥을 김가루에 이렇게 버무려요. 그런 다음에 참기름이랑 참깨 살짝 넣고 주먹밥을 만든 다음에 김치로 이 실비김치 싹 싸가지고 하면은 진짜 완벽한 소주 안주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들어요. 물론 <laughs> 짜파게티. 실비김치의 매력은, 제가 실비김치 처음 먹어보는데 약간 날것 그대로의 느낌. 약간 김장 한 날에 김장 해가지고 바로 이제 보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싸서 먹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엄청 아삭아삭하고 맛 자체가 뭔가 신선한 느낌이어서 이게 그냥 보면은 일반 김치랑 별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실비김치의 맛이 따로 또 있네요. 약간 질척거리지 않아. 되게 담백한 스타일? 약간 일반 뭐 마트에서 파는 김치는 만약에 나랑 사겨? 그러면은 마트에서 파는 김치는 "아, 주원아, 근데 너 왜 나 좀 안 그러면 안 돼? 나는 너가 그러면 너무 속상하고 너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 왜 저번에 그 사람이랑 만나서 놀았어? 혹시 내 생각은 안중에도 없는 거야? 아, 됐다. 나 이제 연락 안 해. 5분 뒤, 주원아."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면 실비김치는 되게 되게 산뜻한 서포터의 느낌이 있어. <clears throat> 롤을 하는데 나 원딜 초보인데 서폿이 존나 잘해. 그래서 너무 쉬워 게임이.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진짜 왜 사람들이 실비김치를 짜파게티랑 먹는지 너무 알 것 같아요. 진짜 잘 어울린다. 완자. 완자라고 하기엔 좀 남았나? 완자, 완 실비김치 했습니다. 아, 배불러요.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